안녕하세요. 위칙 김용수 대표입니다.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 위칙을 사랑해주신 고객님들 덕분에 그 사랑을 세상에 다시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외로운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손길은 어르신들의 삶을 따뜻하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저희 믿음 아래 건강한 먹거리와 일상생활에 필요한 위칙 생활용품 1년치를 선물드리고 거동이 힘드신 어르신들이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이불을 빨아들이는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세제랑 섬유유연제랑.
어르신 100분을 만나 뵈면서 내가 뭐라고 이렇게 챙겨 정말 너무 고마워 라고 우시던 어르신들의 모습이 눈에 선한데요. 위칙을 사랑해주시는 위치커님들 덕분에 세상을 잠시나마 따뜻하게 비추고 받은 마음을 다시 전달할 수 있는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가오는 추석 위칙으로 당신과 사랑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해보세요.